바다 위의 길이 완성됩니다. 300만 염원을 담아 희망찬 미래를 향한 인천의 길이 이어집니다. 연결을 통한 무한한 가능성, 세계를 향한 인천의 기상. 영종~청라 제3연륙교가 글로벌 중심도시 인천의 눈부신 내일을 약속합니다. 대한민국 첨단 산업의 핵심, 송도, 영종, 청라 세 곳의 클러스터를 연결하는 제3연륙교. 영종 하늘도시에서 청라국제도시에 이르는 총 연장 4.68km, 총 사업비 6,500억 원, 2025년 완공 예정인 제3연륙교는 대한민국 최초로 두 개의 사장교가 이어진 모습으로 인천의 위용을 상징하게 될 것입니다. 주경간장 560m로 국내 사장교 중 두 번째 규모를 자랑하는 메인 사장교는 세계 최초 초고강도 기가스틸 사용, 문을 형상화한 사각형 모양의 주탑으로 기술력에 독창성을 더하게 됩니다. 주경간장 280m의 영종 측 사장교는 국내 곡선 사장교 중 최장 경간을 자랑할 것입니다. 제3연륙교는 또한 다차로 하이패스 시스템을 도입하고 전 방향이 직결 연결되는 루프형 입체 교차로와 변형 클로바형 교차로를 적용하여 교통 편의성을 높이게 됩니다. 이를 통하여 주변 개발로 인한 교통량 증가에도 원활하게 대응할 수 있으며 인천의 교통 흐름도 획기적으로 개선되어 여의도에서 30분 만에 공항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영종~청라 제3연륙교는 단순한 다리를 뛰어넘어 하늘, 땅, 바다를 모두 체험할 수 있는 최고의 관광 플랫폼입니다. 보행자와 자전거 겸용 도로는 탁 트인 바다 풍경과 함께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뷰 조망이 가능한 전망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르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180m 높이의 해상 교량 전망대도 건설됩니다. 바다 한가운데 교량 전망대에서 인천을 360도로 조망하는 경험은 어디서도 느낄 수 없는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서쪽 하늘의 일몰을 바라보며 조망과 휴식을 동시에 누리게 될 교량 하부 전망대, 대중교통 접근성을 높이게 될 대한민국 최초 해상교량 위 버스 정류장, 전시관, 체험관, 옥상 쉼터가 한곳에 조성되는 제3연륙교 홍보관, 다채로운 활동이 가능한 교량 주변 수변 광장과 친수공원까지 제3연륙교 주변 곳곳이 관광자원으로 개발될 것입니다. 영종도가 자랑하는 휴식 공간, 영종하늘공원에 이어 노을 전망 쉼터에서는 바다와 교량의 풍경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짚라인, 번지점프, 엣지워크 등이 설치되어 액티비티를 즐기는 이들에게 최고의 명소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밤하늘을 수놓는 화려한 미디어 파사드가 더해지면서 제3연륙교는 대한민국 대표 관광 명소로 도약할 것입니다. 더 큰 바다를 품고 더 넓은 하늘을 향해 아름다운 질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단절을 넘어 소통으로, 자연과 더불어 내일로, 영종~청라 제3연륙교, 인천 시민의 자부심이 되겠습니다. 웅대한 도약의 새 역사를 쓰겠습니다.